브리핑 해주지 마, 새끼야.
아이고, 잘못 던졌다.
아, 집 2층 베란다.
나이스.
기절이고.
하나는 두 대, 길리는 두 대. 붙는 중. 한번 들어갔어요.
하나 더 기절이고.
나이스.
잡았어.
잡으셨나요? 나이스.
이거 연막 3번님 아니죠? 아이고.
내 거야, 내 거, 내 거.
좀.
3번님 기절인데. 구독, 좋아요 고맙고 어서 오고 자주 보고 사랑하고.
후.
텐션 좋으시네요, 방장님.
아이, 항상 기분 좋습니다.
좋습니다.
<laughs>
가봅시다. 느낌 오는데 가보시죠.
아, 저 비행기 울렁증 있어서 오양으로 갈게요.
아, 오케이.
<laughs> 보자. 어우.
겹 있는 것 같아요. 좀 렉 걸린다. 많이 내렸나봐요.
왼쪽으로 다 가는데, 애들?
네.
아, 한 팀은 들어오겠다.
네, 한 팀은 들어오는 것 같아요.
두 마리밖에 안 보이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하나, 둘.
4명?
확인. 1핑에 한 마리.
네.
물통 뒤.
3번님 쪽에도 내렸던 것 같았는데.
낙하.
낙하하게. 붙는 중 1번님 쪽으로. 나이스 3번님.
1핑 집안에 들어갔어요.
확인.
자, 1핑 건너편 집에도 하나 내렸어.
뭐야, 대신.
이쪽.
확인, 확인. 아, 집 기절이에요?
나이스. 확인.
<clears throat> 2핑 발.
확 하시고.
집 안인 것 같은데. 사건이에요.
네, 붙는 중. 창문에 폭 하나만 넣을게요, 1번님.
확인.
왼쪽으로 이동.
확인해.
Nice!
나이스.
Last 하나.
나와서 목욕탕, 목욕탕.
하나. 목욕탕 확인.
목탕하게, 목탕하게.
차 탔다, 뒤에서.
차 타, 야, 이 친구 버려? 친구 버려?
나이스. 기분 좋은 스타트.
오케이.
존나 도망가네.
의리 없네.
4번 집 시작할까요? 아니면?
4번지? 오케이. 가시죠.
네.
뒤에 1핑에 차 있어?
아니, 달려! 오라이!
오라이. 털려있는데?
털려있나요? 있겠는데, 그러면?
문 열려있어. 문 열려있어.
차는 안 박혀있고.
한 바퀴 돌아, 어우, 아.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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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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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리 세입자 계시네.
아까 걔 같은데 나갔었지?
초이트.
박을까?
한 마리인 것 같긴 한데요? 그 나간에 개인 것 같아. 그러면 맞는 것 같은데?
집 뒤로 박을게요. 집 뒤로.
네. 핑집이었어요? 1층? 4번 핑 1층?
박아버려, 그냥.
자.
저 능선에 한번 세워주실래요? 한번 피. 아니, 여기 뻑에 세워주세요.
발소리 났는데? 집 뒤로 갔어.
집 뒤로, 집 뒤로?
폭소님 별풍선
한 마리 그냥 박죠.
수도권을.
500개 고맙고잉.
저 먼저 내릴게요. 여기.
클랜 문의요.
핑집 뒤로? 4번 집 뒤로 갔어요, 1번님?
응. 2층 집 올라가 봐야겠다.
4번 집게 안 보이고.
담벼락, 담벼락, 핑 담벼락? 4번 바깥 담벼락? 벌리시면 보일 듯?
수류탄 하나 깠어. 조심.
2번님 맞아. 나이스. 개뿌락지 맞나보다.
아까 개인 것 같아.
친구 버린 죄다 이놈아.
베릴 있나요, 혹시 여기? 와, 이 힘 많이 줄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 거 이거?
4번 집 시작. 아니, 또 나쁘지 않을, 4번 집
능선에.
4번 뒤에 있어, 4번 뒤.
괜찮을 것 같은데?
응, 능선에.
Flare gun도 떨어졌어, 저기. 여기 2층 한 마리.
네, 3번님 저기 있으면 그냥 <laughs> 포탑 받고 밀까요? 3번?
가볼까?
이렇게 확인해 드릴게요. 일단 한 마리 보이죠? 출발을 준비하고 오면 될지? 만약 오게 되면? 말하고 오세요.
어떻게 할까요, 방장님?
아, 박자 뭐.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확인.
한 마리는 뒤졌나 모르겠네. 총 셋이었는데 둘밖에 안 보이네. 이 집 옥상 올라가요? 나 님들 쏘면 제가 포탑 박아줄 수 있어요.
확인.
1층 베란다 두 마리 떨어진다.
아, 내려온 거 확인.
여기. 아, 머리 안 보여. 머리 보인다.
4개.
핑, 핑, 1ping.
하나 더.
필이야? 경욱이디?
기절.
Nice. 뒷집에 하나 더 있다.
한 마리.
옥상, 옥상이에요, 옥상.
옥상 확인.
네, 차 내려요. 뒤에서.
아, 내려왔어.
바로 터치야?
리바 중. 천천히 해줘요. Thank you.
차 지나갔고. 각 벌려줄게.
바로 크다.
뒷각 조심. 차 뒤로 돌렸어.
2핑 옥상.
그래.
무식인님 별풍선 5개 고맙고잉. 레이지님 배그화면
뒷각, 뒷각.
옥상 없어.
우측으로 밀려있습니다.
집 들어갔나봐. 뒷각 하나 차 지나갔어요. 걔 친구.
안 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박는다.
기절, 옥상 기절.
담벼락 박았어요?
차 한 대 더 박았어.
포탑?
차 한 대 더 박았어.
확인.
응, 라스트 하나 한 것 같아.
옥상 기절이고. 브리핑 해주지 마, 새끼야.
어디서 먹었어요?
아이고, 잘못 던졌다.
아, 집 2층 베란다.
아, 삥.
나이스. 끝.
나이스.
백업 존나 빨리 왔네. 또 달리겠어요?
서클 좋고.
여기 쓰면 돼요, 그냥 그대로.
어우, 파밍 맛있다.
저도 먹고 싶어요.
어우, 어우, 맛있다.
역시 베릴은 3배연사지.
뭐야, 이거, 씨발.
뭐야, 깜짝이야.
왜?
아, 깜짝이야. 선물 줬네, 선물. 선물 박스 떨어졌어요, 하늘에서.
차 소리, 차 소리.
여기.
우리 왔던 길.
네.
MG3?
이쪽으로 올린다. 아, 지나가네. 한 대 더.
응? 복은 뭐야? 이거 얘기하고 계셨던구나.
선물, 선물.
차 계속 와요.
확인.
돌로 올리는데? 이쪽으로 핑.
확인.
여기 하나 박았어. 핑, 핑. 우리 집 앞에. 1ping 둘.
오케이.
요 창고 쪽.
오케이, 천천히.
저 뺄게요, 자리. 수류탄 들어올 것 같아.
개기절? 바꾼 거 기절?
하나 더 있어.
세 마리였어?
두 마리 봤어.
오케이.
뒤에 친구. 여기 친구.
소리가 친구인가 본데.
3번핀이 친구예요.
네.
그 돌렸던 애들이 1번을 박았는데요?
아, 뒤에 남았네? 뭐야.
어디 창고였나요?
아니, 이쪽 라인 같아요. 대충 이쪽.
2번 A?
제가 살려봄?
확인.
연막 안에 있어. 연막 안에. 2번님 연막 안에 들어가야지.
자, 창고 안 들어갔다.
확인, 확인.
들어가는 거 확인했어.
어우, 아픈데.
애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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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답.
누울 뻔했다. 3번 핑 그대로.
포 하나 쑤셔볼게요. 입구 한번 봐줘요.
앞에 올렸다, 이거. 응.
맞았을 것 같아. 나이스.
기절이고. 다음 칸에 둘 더 있다.
여기요? 아, 넘어간다. 하나는 두 대? 길리는 두 대? 붙는 중? 창고 들어갔어요?
하나 더 기절이고.
아, 앞창고로.
하나 더 있어. 아, 하나 더 있어요? 앞창고 오른쪽 면에?
박을게요.
나이스.
박았어?
잡으셨나요? 나이스.
이거 연막 3번님 아니죠? 아이,
내 거야, 내 거, 내 거.
드래곤은 불이야, 방금?
아니야.
핑, 1ping, 1ping이 두 마리.
1핑에 들어 확인.
모래더미.
3번님 기절인데
뒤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그럼?
스택 있으셔가지고. 근데 안되겠다, 안되겠다.
에, 뭐, 뭐다.
우리끼리 하죠, 우리끼리 하죠.
아, 맞아.
네.
1번이랑 싸우고 웨이선 매달려야 될 것 같은데.
밀로 간지도 몰랐네.
예?
여기도 있는데?
제가 대화를 하고 갔는데
2층 쪽?
여기 애들 많아, 여기. 한, 세네 마리?
1번 저 모래사장 위에 있었나요?
다 나왔어.
네.
네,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두 마리 봤어요.
1번님 들어와야 되고.
알고 있어요. 어디까지 붙었나만 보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3번 핀에 있어서, 3번 핀. 애들. 여기 고래. 오른쪽, 그 나무 쪽, 더 올라가잖아.
아, 하긴. 아, 아깝다.
아, 좀만 빨리 봤으면 잡은 거였는데.
길리라서 일단 빼야겠다. 여기다 온다.
창고에는 없는 건가?
머리에 쳐다본다. 꼭대기.
아, 창고는 아웃서클이구나.
일본 여기서 쳐다봐요. 3번 핀.
응, 응.
머리 마주쳤어요, 눈가락.
자, 모래사장에서 쏠 때 1번이 쏠 때 제가 잡아드림.
네. 일단 안 보여요.
눈가락 마주쳤. 오른쪽 뒤에 있는데?
아, 창고에 남아있었네. 아, 저 안되고. 아, 존나 정신없다 진짜.
앞에 폭 들어온다.
아, 어?
수고 한 방.
나 연막 아닌데, 친구야?
<laughs>
나이스.
수류탄.
까비. 이분이 그래도 잘하시네.
에이, 네 마리인데?
응.
와, 씨, 했는데 머리에 지났어, 씨. 아, 저 친구가 불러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네.
<clears throat> 수고하셨어요.